자, 노무현 대통령 사망 6주기 추도식에서 소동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노건호 씨가 노무현 대통령이 정치 보복을 당해서 결국 사망에 이른 거 아니냐. 그리고 추도식에 참석했던 여야 전 현직 대표를 향해서 좀 물병을 뿌렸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아무튼 좀 이런 일련의 소동이 있었습니다만 이 문제를 저희가 어떻게 짚고 넘어가야 될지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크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이 어떤 사람의 죽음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세력이 너무 오랫동안 그렇게 해요. 그죠? 오랫동안. 예, 뭐 세월호 사건도 그렇고.
네.
근데 돌이켜보면 2009년 5월에 노무현 전 대통령이 그런 식의 죽음을 하지 않았다면은 아마 구속되었을 가능성이 많은데, 그럴 가능성이 많은데, 일단 뭐 기소는 확실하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구속됐을 가능성이 네, 높죠. 네.
그렇게 되었더라면 지금 말하는 그 친노 세력은 아마 존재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본인 스스로도 폐족이라는 표현을 썼죠.
그때, 그렇죠. 그때 이미 또 이 야당 세력에서 노무현 당시 대통령 뭐 비판하고 했지 않습니까? 거리를 두려고 하고요.
그렇습니다.
그것도 아마 이 그 자살의 한 심리적 동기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또 한겨레 신문 같은 경우에는 아주 좀 심한 말을 사설에 쓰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다가 그런 자살이란 독특한 그 죽음의 방식으로 해서 국민들 속에서는 동정심이 생기고 또 이 노무현 측근들은 증오심이 생긴 거예요.
네.
이 증오심과 동정심이 결합이 돼가지고 오늘날 한국 정치의 하나의 주도권을 잡고 있는 친노 세력이 생겼습니다. 그 출신이 문재인 대표이고, 이게 죽음에서 출발했어요.
네. 네.
죽음의 정치적 에너지화 또는 선동, 그게 이번 저 사건을 통해서 극명하게 드러나면서 이제는 국민들이 반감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네.
노골적으로, 그죠? 그리고 실정을 느끼기 시작을 했어요. 이 죽음의 정치, 죽음의 정치가 한국에서 어떤 결말을 보느냐 하는 게 앞으로 좀 관찰할 부분이고, 두 번째는 그 노건호 씨가 한 말이 이제 어떤 부분은 좀 예의에 안 맞다 하는 부분이 있을 것이고, 또 하나는 사실이 안 맞다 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예의 문제는 좀 주관적인 거예요.
예컨대 어떤 부분이? 네. 네. 네.
사실이냐 아니냐 하는 것은 객관적인 사실이니까.
사실 문제만 한번, 예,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걸 보면은 우선 김무성 대표나 김무성 세력이 말하자면 죽음으로 몰고 간 것처럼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그건 무슨 사실이 안 맞는 게, 제 기억으로는 2009년 6월 초에 당시에 수사를 담당했던 그 이인규 중수부장이죠. 대검 중수부장이 수사 결과를 발표합니다.
네.
노무현 전 대통령 뇌물수수 의혹 사건이라고 명칭이 그렇게 나와요.
네.
그 수사 발표문에 보면은 등장인물이, 조사를 받은 등장인물이 노무현 당시 대통령의 가족입니다. 가족 네 사람이에요.
그렇죠. 네. 네.
그 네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노건호 씨입니다.
노건호 씨, 딸 노정연 씨.
예, 자,
네.
그러면은 누가 죽음으로 몰아갔느냐 하는 거죠. 거기서 대답이 나올 수 있다고 보는데, 거기 또 마지막에 이런 말을 붙였어요. 노무현 전 대통령은 사망으로 인해서 공소권이 없다. 내사 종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거기에 가족 전체를 내사 종결한다는 말이 없어요. 근데 사실상은 그걸로 끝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과연 맞느냐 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고, 그 뒤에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추가 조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조현오 경찰청장이 경찰관들 있는 모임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의 비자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공개 강연, 그러니까 공개 강연이라기보단 내부 비공개 강연이었죠.
아니, 비공개가 이야기했어요. 예.
예.
근데 노무현 가족 측에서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해가지고 이 사람이 징역 6개월 받았을 거예요.
네.
마지막에 8개월 받다. 법정 구속됐습니다.
네.
법정 구속돼가지고 형을 살고 나왔어요. 실형. 살고 나왔습니다. 자, 2012년 초에 그 딸이, 노무현 전 대통령의 딸이 그 미국에서 아파트 무슨 매입 자금 조로 13억을 현금을 외환으로, 달러로 바꿔가지고 보낸 사건 아시죠?
네.
소위 말하는 13억 사건, 13억 돈상자 사건이지.
그랬습니다. 네, 13억 사건. 네. 그때 누구를 한적한 도로 외곽에서 만나서 상자채 옮겨 담았느니, 네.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13억 돈상자 사건인데, 그걸 조사를 하니까 그 따님이 이렇게 진술을 했죠. 어머니가 13억 만들어줬다. 근데 수사가 거기서 끝나버렸습니다.
그리고 네.
그러니까 그걸 끝나버렸어요. 그냥. 자, 그러면은 조현오 씨를 법정 구속해서 그 비자금, 근데 그 비자금 실제를 확인해주는 13억이 있었다.
네.
그런데 수사를 끝내버렸어요.
그 13억의 실체는 확인이 된 겁니다.
그런데 그게 뭐냐면은, 그렇죠.
네.
근데 아니 그것도 고정현 씨가 이 돈은 어머니가 마련해 주었다 했어요. 자, 이 정도로 이야기를 하면은 얼마나 그동안에 검찰과 법원이 우리 노무현 전 대통령 가족을 감쌌다고 할지 봐줬다고 할지 하는 거 아닙니까?
나름대로 예우를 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데 어떻게 그럼 그게 틀리고, 그 다음에 NLL 대화록을 가지고
네. 그럼 제가, 네. 그럼 제가 듣기로는 미국도 심지어는 뭐 노무현 대통령 가족들에 대한 예우를 해줬다고 들었습니다. 대통령이 미국에 갈 때 그 달러를 말하자면 이제 뭐 100만 달러 이상을 미국이 이제 반입을 했다는 거죠.
전용기를 통해서 가지고 가서 뭐 가족한테 전달했다는 그런 정보가 있고, 그걸 수사적으로 확인은 안 했죠.
네. 근데 전달했다. 네. 미국 정부는 노 대통령 퇴임 이후에 이제 조사를 하겠다라는 얘기를 비공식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확인해서. 예.
그래서 대통령의 짐은 네.
그러니까 등등 이런 문제를 가지고, 그런데 김무성 대표한테 그런 식으로 일종의 악담인데 그건 사실에 맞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네.
제가 말하고 싶고. 그 다음에 NLL 대화록입니다. 마치 NLL 대화록을 조작을 해가지고 NLL 포기 안 했는데도 정치적으로 이용했다 그런 투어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도 사실과 안 맞죠.
네.
NLL 대화록은 뭐 우리 책까지 내고 국민들이 지금도 들어가면 볼 수 있는데 거기 들어가 보면은 지금 이 NLL을 포기하는 합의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이 NLL 위에다가 뭐 평화수역 이상한 걸 만드는데 일단 이 NLL은 포기해요. 합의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확인까지 합니다.
네. 문맥을 읽어보면 지금 NLL은 포기를 하고 현재 북한이 점유하고 있는 지역의 점유권은 그대로 인정을 하되 이른바 대한민국이 점유하고 있는 지역의 일부를 평화수역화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렇죠. 우리한테 아주 불리한 거.
네.
그러니까 이거 선을 면으로 만들어 버리면은 이거 더 지키기 힘들잖아요. 그걸 분쟁 수역으로 만드는 건데 우리 서해안을 드러내 버리는 건데 우리의 안보상 특히 수도권 방어에는 그건 치명적인 결과를 부를 게 뻔한데 그 합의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마치 이것을 네.
다만 정권이 바뀌는 바람에 그것을 실행하기 전에 끝나버렸습니다.
실행이 안 됐을 뿐입니다. 네.
그런데 또 그걸 가지고 마치 없는 걸 만들어서 주장한 것처럼 이야기하니까 결정적인 두 개의 팩트가 사실이 아니에요.
NLL 같은 경우에는 북한과 우리 그 해군 장성회담이 열렸을 때 아주 이례적으로 북한이 지도를 들고 나와서 협상을 하려고 했고 우리 측에서는 그걸 몸으로 막은, 말하자면 노무현 대통령이 말한 NLL 얘기를 하자면 우리가 불리해지니까 오히려 우리 측이 몸으로 막아서 회의를 무산시켰던 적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러니까 팩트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은 왜 이런 반발이 분명히 예상되는 건데 이런 쪽으로 갔느냐.
네.
그 무슨 억하심정이 지금도 남아있느냐. 뭐 그런 생각이 들긴 드는데, 이게 말을 공인이 공개된 자리에서 아주 독한 말을 하면은 거기에 상처를 받아가지고 죽는 사람이 생깁니다. 말이 사람을 죽여요.
네.
그걸 촌철살인이란 말은 그거하고 조금 다른 의미지만은 촌철살인이 그런 뜻이죠.
네.
사람을 죽인다는 뜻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아주 예인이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남상국 사장의 경우도 예,
예, 예, 뭐 그런 경우인데 그까지 생각하면은 저런 말은 안 했어야 되는데, 다만 이걸 통해서 친노 세력이 앞으로 정권은 못 잡겠구나, 저런 정도의 분별력과 교양을 가진 세력한테 국민이 투표를 통해서 정권은 안 주겠구나, 그런 생각은 들어요.
그랬고요. 오히려 마이너스가 됐다. 친노 측에는 마이너스가 됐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런데 또 다른 계산을 하고 있을 것 같아.
네.
저렇게 하면 친노 세력이 단결된다.
결집할 것이다. 네.
그럼 단결하면 그게 표로서 어느 정도로 받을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수십 명의 친노 의원을 확보할 수가 있다. 국회에서.
네.
그럼 국회에서 그 사람들이 단결을 잘 하니까 또 요새 국회 식물화 조항으로 해가지고 60%의 다수당이 아니면은 다수결이 안 통하는 그런 국회 안에서는 그 15%, 20% 되는 의석수를 가지면 강해져요.
법안 처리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 국회의원들은 뭐 책임질 일이 없잖아요. 그죠?
네.
뭐 정부를 공격하고 하면서 권력을 누리면서 즐겁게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국회의원이 야당입니다. 여당이 아니에요.
그렇군요. 책임질 일 없고 사회적 대우는 굉장히 네.
책임질 일이 없고, 또 책임질 일이 없을 뿐만 아니라 다수결이 안 통하니까 막 끌고 다니고, 세상에 제일 좋은 직업이지.
예.
세상에 제일 좋은 직업이 야당 국회의원 한 직업인데, 그 정도의 뭐 자리로 만족하려고 저런 작전을 짰는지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공인들은 여러 사람들이 있는 자리에서는 그 흉기가 될 만한 말은 안 해야죠.
그렇죠. 그리고 상당히 특권도 많이 네, 누릴 수 있고.
아름다운 말을 해야지.
그렇다면은 그때 이제 수사하다가 덮어뒀던 사건, 이른바 노무현 대통령 가족 뇌물 수수 의혹 사건, 재수사나 추가 수사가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자꾸 그런 식으로 이렇게 국민 감정을 건드리면 그런 여론은 일어나겠죠. 그러나 현실적으로 우리 검찰이 그렇게 할 힘은 아마 현재로는 없다고 봅니다. 다만 그런 주장은 일어나겠죠.
네.
일어나는데 왜냐하면은 그때 거론되었던 뇌물인지 아닌지는 더 수사를 해봐야 됩니다만은 뇌물 의혹의 대상 금액이 640만 달러쯤 됐습니다.
네.
근데 640만 달러는 지금 뇌물로 확인됐으면 국가에 압수됩니다.
네.
압수 안 했잖아요. 그죠?
아직 압수 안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어떤 비극적 죽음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이런 아주 구태 정치고 이 반인륜적인 정치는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국민들 다수 생각이 아닐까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돈에 관해서라면은 당시에도 여러 가지 좀 소문들이 많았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소문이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100% 사실로 확인이 안 됐기 때문인데, 미국에서 발행되는 이른바 교포신문에서는 골프장 매입을 시도한 적도 있다. 노무현 대통령 가족이 그런 기사가 난 적도 있고요. 또 항간에서는 이른바 제3금융권과의 연계설도 한동안 소문으로 상당히 구체적인 근거를 가지고 떠돌기도 했습니다. 또 심지어는 이명박 대통령이 수사를 통해서 상당히 많은 정보를 이미 취득했으나 고인에 대한 예우 차원에서 이걸 덮었다는 얘기도 그때는 청와대 주변에서 떠돌던 소문 가운데 하나입니다. 분명히 제가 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지금 눈으로 보이는 거는 그 13억 돈상자 사진입니다.
네.
그때 사진 나왔잖아요.
예, 사진도 나왔고, 예.
13억을 박스 7개 박스에 쌓아놓은 그 전달하는 사람이 찍었던 사진이 공개된 건데,
그리고 그때, 예, 그리고 그 돈을 미국에 붙여서 미국에서 부동산 매입을 도와줬던 사람이 그 모 재벌 그룹, 예, 사장의 따님으로 또 확인이 됐습니다. 예.
근데 그게 다 확대 수사를 한 건 아니고, 축소 수사라고 하면은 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적극적으로 수사를 하려는 의지는 사실상 없었다.
적극적으로 수사를 한 건 아니었어요. 또 그것도 국민행동본부에서 그 수사 의뢰를 함으로써 수사가 시작되었던 거니까, 지금 노무현 전 대통령 가족이 억울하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하는 생각을 하기에는 객관적 조건하고 잘 맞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정말로 노무현 대통령 가족이 억울하다는 생각이 든다면 먼저 나서서 재수사 의뢰를 하고 또 수사 결과에 따라서 본인들의 결백함을 입증한 뒤에 그 뒤에 억울함을 호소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듭니다.
있습니다. 그런 거 다 젖혀놓고 공개된 자리에서 대인배라는 말을 쓰더라고요.
네, 네.
맞죠? 그건 말을 만들었다는데 누가 아주 머리를 써서 만드는 것 같은데
소인배, 대인배는 이른바 인터넷에서는 수년 전부터 쓰이던 말이기는 합니다.
대인배라는 말은 저는 처음 들었어요.
소인배는 국어사전에 나오고요. 대인배라는 말은 몇 년 전부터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쓰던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인인 척하는 소인배라는 뜻인 것 같은데 이 논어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군자는 화이부동이고 군자는 화이부동이다.
네.
같지 않지만 화합하고 소인은 동이불화다.
예, 소인은 동의 불화다. 네.
소인은 같지만은 그러니까 생긴 것도 같고 말도 같이 하고 같은 민족이고 하지만은 불화한다.
네.
소인과 군자를 구분할 때 그게 저는 화이부동이 어떻게 보면 민주주의의 핵심이거든요.
네.
그렇죠.
나와 다른 의견, 생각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생각이 다른 사람들끼리
네.
화합해서 사는 게 우리 민주주의의 근원적인 핵심적 용어를 논어에서 딱 한자 단어 4개로 표현을 했는데 화이부동을 하려면은 교양이라는 시민으로서의 교양이라는 게 전제가 돼야 됩니다.
네.
교양은 말이죠, 그죠? 아주 점잖은 말 쓰는 거예요. 점잖은 말하는 게 이 시민윤리에, 교양 있는 시민윤리에, 우리나라에서 그게 지금 무너졌습니다. 왜 이렇게 험상궂은, 험악한 말이 나오느냐 하면 첫째, 정치에 이념투쟁이 들어왔습니다. 계급투쟁론을 신봉하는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교양을 파괴하고 법치를 파괴하고 전통과 미풍양속을 파괴하는 독선을 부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수치심을 스스로 없애버렸습니다. 인간이라는 것은 수치심을, 죄책감을 없애버리면은 살인하면서도 웃으면서 합니다. 즐겁게 해요.
네.
스탈린처럼, 모택동처럼, 김일성처럼, 김정일처럼.
네.
수치심을 없애는 게 독선입니다. 그죠? 독선. 개혁투쟁론은 독선 아닙니까?
네.
우리가 역사의 편이다, 정의의 편이다, 뭐 이렇게 들어오기만 하면 교양 파괴돼요. 그냥 말이 아주 험해지죠. 두 번째는 한글 전용으로 가면은 이 말이 좀 아주 적나라해지는 거죠.
네.
그런 두 가지 현상을 저는 이번 사건을 통해서 보이더라고요.
그렇군요. 아무튼 이 추도식이 고인을 추모하는 것을 넘어서서 뭔가 사회적으로 부정적인 파장을 끼친 것만큼은 분명해 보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이 미래를 향해 전진하기 위해서라도 보다 교양 있는 시민들의 숫자가 늘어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